고유가에다 이번 겨울처럼 춥고 흐린 날이 많으면 시설 원예 농가들은 난방비 부담이 더욱 커지는데요. 이런 가운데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이 개발 보급되면서 조금이나마 걱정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설하우스 안에서 방울토마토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영하의 추운 날씨 속에서 재배하려면 난방비를 줄이는 게 관건입니다. 이곳은 하우스 안에 단열성이 우수한 신소재 에어로겔로 만든 낙엽 보온 커튼을 설치했습니다. 사용 결과 난방비가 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고 물을 흡수하지 않는 특성 때문에 내부에 습기가 차지 않아 병충해 발생 걱정도 덜었습니다.
보온성은 일단 좀 괜찮은 것 같고, 제일 중요한 지금 겨울철에 그 수분, 습도를 잡는데 좀 유용한 걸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딸기를 재배하는 이 농가는 난방기의 배기열을 회수해 다시 난방에 이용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열을 활용하는 기술로 하루 평균 난방 에너지를 십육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내부 온도를 균일하게 해주는 부분이 굉장히 강점이고요. 그 다음에 습도 유지가 일관성 있게.
또 작물의 줄기와 뿌리 등 생장점 부위만 집중 난방하는 기술도 개발됐습니다. 공간 전체가 아니라 부분 난방을 하기 때문에 생육은 촉진하면서 난방비는 절감할 수 있습니다.
효과도 크면서 비용이 작아서 경제적이어서 농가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있는 기술들을 개발하여서 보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유가 시대, 올겨울 난방용 면세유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보다 칠십이 퍼센트나 크게 올랐습니다. 새로운 에너지 절감 기술을 활용할 수 있다면 더욱 좋지만 사정이 여의치 않다면 평소 난방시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